근데 십 도에도 얼음이 안 녹네.
나는
그 반팔 입을 수 있을 정도로 시원. 기다리다가는 못 내려가겠는데? 가자, 보노. 이 정도 부들부들 되는 거지. 이거 봐, 이렇게. 내 펑펑펑펑 되지 않아. 어, 위에 가게 있어. 어, 뭔가 익숙한 앵글.
무슨 냄새지?
하수구 냄새지 뭐.
시체 냄새 나.
가자, 보노야. 뭐 시체 냄새?
응.
<laughs> 시체 냄새라고?
응.
시체 냄새 언제 맡아봤어?
썩은 불쾌한 냄새.
<laughs> 전쟁터 출신이야?
옛날에 맡아봤어. <laughs> 아니, 그,
<laughs> 안 뒤졌어. 아주 잘했어. 보노 잘 따라오는지 보고 있구만.
아, 이거 목도리 빼야겠다.
아, 여기가 산책하기 좋긴 했는데.
그치.
그리고 여기서 파다바다바닥 뛰어가지고 보노 처음으로 달리기 해본 것이기도 하고. 맞아. 갑자기 <laughs> 똥 굴러가요. 아, 여기 가방에 있어. 네.
벌써 더워졌어.
네.
아, 더워.
혼자 간다. 보노야? 어. 안 돼. 앉아. 앉아. 그렇지.
어.
이거 닫고 이렇게 된다.
와, 이런구나. 저기 들어오는데? 거기도 약간 이런 view가 있을 텐데 중간에.
집에서도 볼 수 있던데, 어떤 집은?
어, 어, 독수리. 아니,
까치 아니야?
까치. 독수리라고 했다고 뭐라 하는 거 봐. 여기 좋은데.
이 동네?
이, 이 위치가. 이게 서울이잖아.
응.
저기도 그런 view 나오겠다. 저기 센트레빌 쪽.
아, 그치. 저쪽 뒤로도 올라가면. <laughs> 뷰가 좋거나 말거나.
저, 저, 저기. 감상 좀 해, 보노야.
여기가 집이 아니.
왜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냐?
야, 보노야.
<laughs> 쳐다도 안 보고 냄새도 안 맡고 그냥 가네.
아빠, 보노야. <laughs> 나 안 보이나? 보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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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여?
<laughs> 무시한다.
음. 보노야. <clears throat> 보노 앉아. 보노 앉아. 보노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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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